자, 여기에서 이제 경주역으로 갈 거예요. 아, 있는 거 아닌가? 기차 와 있음. 예전에 여기 엄청 오래전에 우리 이거 달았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찾았다! 대박!
맞네.
이거 이름이 다 지워졌는데 2014년 4월 26일 431일일 때. 대박. 다 녹슬었어. 대박. 지금 황리단길로 걸어가고 있어요. 왜 웃어?
걸어가고 있어요.
이런 공휴일에는 차 들고 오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기차 타고 걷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여기 황리단길 쪽인데 카페가 엄청 많아요. 빨리 밥을 먹고 예쁜 카페 갈 거예요. 의자 너무 귀여워. 여기 되게 핫한 곳이었어요. 왜 우리 한 번도 안 왔지? 옛날에 왔었는데 그때는 안 이랬나 봐요.
한 6년 전에는 안 이랬지.
<laughs> 6년 전에는 안 이랬어요. 너무 귀엽다, 카페들이. 오, 오. 델루나 같아.
어.
대릉원 사진관.
음,
여기 포토스팟인가?
어?
여기서 사진 많이 찍네. 아, 귀여워.
그 블루보틀 맞지?
아, 뭐야, 블루보틀인 줄 알았어. 낚였습니다. 너무 귀여운 빵집이야.
어이, 맛있겠다.
우와, 되게 예쁘다. 아, 밥집인가 봐.
아, 그래?
헉, 너무 예쁜데?
우와.
여기 분위기가 너무 예쁜 것 같아. 한옥으로 된 데가 되게 많네요. 들어가 보자. 두 명이 일단 저거
지금 앞에 한 세 팀, 네 팀 정도 있어요. 아니면 야외에서 드시면 바로 드실 수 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대기를 해야 돼요. 메뉴는
시그니처인 건 아니네, 이게.
이거랑
여기네. 까르본 떡볶이, 까르보나라, 윙.
그러니까 이게 맥주가 있어서 그럼 맥주를 빼달라 할까? 세트로 주세요.
그러면 음료수는 어떤 걸로 드세요?
음료수 뭐 있어요?
사이다 콜라 있어요.
사이다 2개 해주세요.
사이다 두 개로요?
네. 괜찮은데? 더워?
아니, 난 안 더워.
나도 괜찮아. 얼음 없어?
있다.
이게 국물 떡볶이랑
여기 세 개 시켰어?
이게 세트 메뉴. 이게 윙봉이랑 하라카케? 하프고 이거는 까르보나라 파스타입니다. 오. 이번에는 카페를 갈 건데 홀림목이라는 카페에 갈 거예요. 여기네? 잠시 스탑! 수플레 팬케이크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래요. 여기도 한옥으로 꾸며져 있네요. 근데 진짜 익선동이랑 비슷하다.
익선동에서 서울에 맞죠?
응. 귀여워. 일로 들어가는 건가? 자리가 없네.
메뉴판 여기 앞쪽에 있습니다.
나는 이거 먹을래. 홀릭모 커피.
이거 먹으면
어, 나 이거.
뭐? 라떼?
어, 미숫가루.
이거 홀릭모 커피랑 홀릭모 라떼랑 네.
오늘 라떼 아이스로 드릴까요?
예.
그리고 수플레 팬케이크 하나.
딸기?
케이크 딸기로 드릴까요?
네.
수플레 미어 케이크 25분 이상 소요돼서 음료 먼저 준비해 드릴게요.
아, 네. 네. 우와. 홀릭모 라떼. 미숫가루 라떼고, 이거는 홀릭모 커피인데 아메리카노 위에 크림이 올라간 거래요. 수플레 케이크가 나왔습니다. 시럽 보세요.
지금 이제 첨성대 다 와가는데 보이시나요? 사람 진짜 많아요. 강아지들도 짱 많고 귀여워. 도착했습니다. 첨성대는 무료 입장입니다. 엄청 예뻐요. 경주 스타벅스에 왔어요. 저도 처음 와봅니다. 아니, 카페에서 나오니까 너무 시원해졌어, 날씨가. 이제 집에 가야 되는 시간이 왔어요. 이제 해가 좀 지니까 바람도 조금 선선하고 햇빛은 세도 돌아다닐 만한 것 같네요.